저는 이 사진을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다양한 사진을, 이런 사진에서는 다양한 사진을 찍어보고 찍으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제가 좋아하는 사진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라고 딱 뭐라고 이야기하기는 곤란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거리에서 스냅 사진, 거리에 사람들이 우리 부산으로 치면 광복동, 남포동, 부평동의 원도심에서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있고, 그 사람들이 생활하는 모습, 지나가는 거리의 모습, 또 그 사람들의 표정, 몸짓, 눈짓, 어떤 사건들, 이런 거를 찍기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이런 사진 찍기가 쉽지는 않는데 저 나름대로 막 오랫동안 찍다 보니까 나름대로 요령도 생기고 노하우도 생겨서 이제 이런 사진이 이제 정착이 됐는데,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도시 사람들이 요즘 복잡한 사회에서는 상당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나름대로 복잡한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, 휴일날 거리로 몰려 나오면서 그 사람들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서로 만나고 이야기하고 또는 이런 모습들을 제가 이제 지나가면서 가장 가까이에서 그런 사람들의 표정이나 몸짓이나 눈짓 이런 어떤 사건들을 제가 가장 가까이에서 카메라에 담는 게 주로 이제 제 사진 작업의 목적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작업을 하면서 상당히 이제 행복감을 느끼게 되고 또 에너지도 또 제 자신이 느끼게 되고, 꼭 사진을 찍겠다 이런 욕심보다는 나가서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스쳐 지나가면서 어떤 느낌들을 순간 포착으로 담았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는 상당히 이 작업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